고려제강에 대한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최근 4개월간 공매도 잔고 증감률은 0%로 전혀 변화가 없는 모습입니다. 공매도 비중 또한 0.0%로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. 최근 4개월간 외국인 지분율은 최고 8.12%, 최저 7.19%, 평균 7.71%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최근 3일간 외국인의 평균 지분율은 8.11%로 직전 8.1%와 비교하여 크게 변하지 않은 모습입니다. 최근 21일간 외국인의 매수는 11번 있었고 기관은 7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. 최근 7일간에는 외국인의 경우 5번의 매수, 기관은 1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. 일주일간 기관은 약 3억 원을 매도했고 외국인은 약 4억 원을 매수했습니다. 고려제강에 대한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. 금강철강 주가, 중국산 철강 관세 우려로 상승. 포스코로부터 원자재를 공급받는 금강철강의 주가가 중국산 철강에 대한 반덤핑 관세 가능성으로 인해 상승했습니다. 관세 적용 시 금강철강의 생산 비용이 증가하고 매출이 감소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. 미국 대중국 철강 관세 인상으로 국내 철강주 급등. 미국이 중국산 철강 제품 관세를 25%로 인상함에 따라 국내 철강주들이 18일 급등세를 보였다. 그러나 한국은 미국 수출 쿼터 제한으로 대중국 관세 인상의 반사이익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. 고려제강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적은 돈이지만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수가 돋보이는 주식입니다. 외국인도 적은 돈으로 매수하는 만큼 개인들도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듯합니다. 2월에서 3월 사이에 한 번의 공매도 잔고가 급등했지만 이는 갑작스러운 주가 급등에 의한 거로 보입니다. 외국인의 보유율이 최근 4개월간의 최대치이기 때문에 이득을 본다면 빠르게 빠져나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완전 저점은 19,000원대이지만 최근 철강 이슈로 인해 한 번 이득을 볼만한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고려제강 주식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은 제가 항상 염두하고 있는 주식할 때의 마음가짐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러한 마음가짐을 갖고 매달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.